현장 이십사 시 기세의 인어공주 리사 오른쪽 화살표 육 년 만 복귀 김건모 댓글 신경 안 써요. 스타투데이 기자들은 늘 바쁘다. 하루에도 강남으로 갔다, 상암으로 갔다, 삼청동으로 갔다. 아이돌 스타급 스케줄처럼 움직인다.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우는 게 일상. 연예가 이슈 현장에서, 공식 행사에서, 인터뷰 장소에서 어김없이 만날 수 있는 스타투데이 기자들이 기사에 모두 담지 못한 한 주간의 비하인드를 전한다. 샵, 드레스는 기세다. 비아이에프에프 레드카펫 여신, 인어공주 리사. 블랙핑크 리사가 수많은 여배우들을 제치고 삼십 주년 부산국제영화제, 비아이에프에프, 부국제, 개막식 레드카펫을 접수함. 본래 참석 예고가 없었던 리사는 말 그대로 깜짝 등장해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음. 독특한 누드톤 밀착 드레스는 마치 인어공주를 연상케 했음. 사실 스타일링 자체는 다소 난해했으나 자신감 넘치는 포즈와 현장을 오롯이 즐기는 여유와 자유로움, 그리고 당당함으로 단연 최고의 아우라를 뽐냄. 물론 무결점 몸매가 갓벽 패션의 치트키였으나 패션의 완성은 그보다 attitude에서 온다는 걸 입증. 샵, 거장도 어쩔 수가 없다. 박찬욱, 리뷰 안 보는 이유. 리뷰, 댓글, 안 봐요. 상처 받을까봐. 영화의 개봉을 앞둔 박찬욱 감독에게 기억에 남는 평을 물으니 이같이 답변. 의외로 본인의 멘탈은 매우 약해서라고. 그걸 아는 주변인들도 좋은 평들 위주로 간간히 알려준단다. 물론 그렇다고 칭찬만 듣고 그것만 믿진 않지만 상처받는 것보단 나으니까. 흥행에 늘 목이 마르고 자신을 향한 공격적 잔혹성 변태적이란 선입견이 무섭다며 이로 인한 작품의 쉬인 색안경도 부담이라고 토로. 개봉 이후 마침내 실관람객 평은 용기 내 보고 있다고. 대중을 고려하지 않는다 는 말이 가장 억울하다며 연일 의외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장. 관객의 평가 앞에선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샵, 은중과 상연으로 물만난 박지현, 왜 눈물을 보였나. 넷플릭스 시리즈 은중과 상연은 공개 전 크게 주목받지 못했으나 십오 회라는 긴 회차에도 불구하고 오늘 대한민국의 탑 한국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하는 등 호평을 얻고 있음.
미워할 수 없는 상현을 완성한 박지현은 인생 캐릭터를 만났다는 평을 받는 중. 박지현은 인터뷰 시작 전 자리에서 일어나 기자들의 명함을 하나하나 받으며 인사를 나눔. 진지하게 인터뷰에 임한 박지현은 최종 버전에는 담기지 못했지만 죽음을 앞둔 상현에게 은중이가 사랑해 란 말을 할 때 같이 사랑해 라고 말하고 싶었다는 비하인드를 밝히며 눈물을 흘림. 또 자신을 향한 호평 역시 모두 김고은 것이라며 바위 같은 언니 덕에 마음껏 날뛰었다 며 뜨거운 눈물을 쏟음. 왜 사람들이 은중과 상현에 빠질 수밖에 없는지와 함께 모든 걸 쏟아낸 박지현의 진심을 고스란히 엿볼 수 있던 시간. 샵, 진짜 금쪽같이 귀한 스타, 올타임 레전드 엄정화의 러블리 인터뷰. 이토록 사랑스러울 수가 있을까 싶다. 영상 인터뷰도 아닌데 로맨스 이야기가 나오면 손하트를. 가벼운 농담은 진심 어린 애교와 눈빛을 담아 건네 인터뷰 자리 자체를 화기애애하게 빛냄. 젊음과 미모의 비결로는 설탕 줄여야 해요 를 단호하게 외치며 건강 꿀팁까지 전수. 러블리를 의인화한 듯한 그의 매력에 인터뷰 종료 후에도 기자들이 연신 팬심 담은 사랑 고백을 했다는 후문. 샵, 폭군의 셰프 임윤아, 오성급 호텔에서 인터뷰한 사연. 폭군의 셰프를 이끈 배우 임윤아가 종영 라운드 인터뷰를 오성급 호텔인 앰배서더 서울 풀만에서 진행함. 임윤아가 작품 촬영 전 삼 개월간 신종철 총괄 셰프에게 요리를 배웠던 곳이자 폭군의 셰프 최종회 엔딩 장면에서 등장하는 촬영 장소로 의미를 더함. 신종철 셰프는 애제자 임윤아를 위해 기자대기실에 디저트를 구비해 지원 사격에 나섬. 임윤아는 폭군의 셰프의 높은 흥행 성적에 행복하게 인터뷰에 임해 밝은 분위기가 내내 이어짐. 인터뷰 종료 후 대령숙수 연지영에게 사인과 사진 요청이 쏟아졌고 임윤아는 친절하게 한 명 한 명 응대해줌. 샵, 댓글 신경 안 쓰기로 했어요. 막 살게요. 육 년 만 복귀한 김건모.
육 년 만에 무대 위로 복귀한 가수 김건모의 다짐. 지난 이십칠일 부산에서 전국 투어 시작을 알린 그는 팬들 앞에 서서 특유의 재치 넘치는 말과 행동으로 건재함을 과시함. 성폭행 의혹에서 벗어난 이후 심적 편안함이었을까? 여유가 흘러넘쳤고 그를 바라보는 팬들의 반응도 뜨거움. 돌아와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젠 떠나가지 마요. 등 응원의 목소리가 곳곳에서 끊임없이 터져나올 정도. 분위기는 결코 무겁지 않았지만 남모를 마음고생은 당연히 했을 터. 김건모는 약 두 시간 동안 이어진 공연 말미 큰절과 함께 눈물을 쏟음. 김건모, 김건모, 팬들의 더 커진 목소리는 장래를 떠나지 않음.